그 일로 인하여 나는 나의 청렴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나는 마치 눈앞에 꿀을 보고 달려든 개미와 같았습니다. 꿀은 달콤하지만 달콤함에 취하는 순간 이미 다리는 꿀의 끈적끈적함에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그리고 작은 유혹 앞에 양심을 파는 순간 되돌릴 수 없음을, 또 저의 지난 날을 돌아보며 아, 작년에 나는 노력해서 꿀을 찾는 꿀벌이었다면 지금의 나는 쉽게 단맛을 얻으려다 꿀에 빠진 개미와 같은 거였어. 양심을 저버린 결과는 비참하기만 하였습니다. 양심의 가책과도 같은 꿀단지의 끈적거림이 나의 다리를 붙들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나는 외국인 관광산업과 관련된 모든 것을 볼 때마다 나의 어리석은 행동이 생각날 것이고 평생을 뉘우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꿀을 찾은 꿀벌의 끝은 찬란하지만 꿀에 빠진 개미의 끝은 비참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못을 바로잡고 청렴을 실천하며 다리에 붙은 꿀을 씻어내다 보면 언젠가 청렴의 날개를 달고 개미가 아닌 꿀벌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